자, 요번 시간에는 모프 효과, morph라고 하는 건 변신을 해준다는 그런 뜻인데, 영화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던 그 효과입니다. 근데 대부분 고가의 장비 가지고 만드는 건데, 어, 에브로소프트의 Fanta Morph 같은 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우리 돈 이십구 달러, 이십구 달러, 어, 정도에 우리 돈 삼만 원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개인이 피씨에서도 구현할 수 있는 morphing 효과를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 일단은 trial 버전으로 제가 다운을 받아서, 자, 뭐 항상 처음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낯섭니다. 자, 일단은 여기 가져오고자 하는, 여기 있네요. 이미지 부르기 한글 버전을 지원해 주더라고요. 지금 구매라고 써 있죠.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제가 포토샵을 가지고 편집한 이미지가 있어요. 일단 사람, 휴먼이 기본이고요. 이 이미지 크기가 좀 맞아야 돼요. 이게 확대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체 내에서, 아, 확대도, 아, 이렇게 범위를, 아, 휠로 조절이 가능하네요. 휠로 조절이 가능하고, 특별히 변하는 게 없다면 휠을 당기면서 조절이 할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도 변신할 고릴라, 예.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넣자마자, 내가 포토샵 작업할 때 넣자마자 벌써 효과가 보이네요. 음흠. 어, 일단은 이런 프로그램들은 제일 처음에 만드는 방법이, 만드는 방법들이 보면 이제 뻔해요. 여기서, 어, 점 위주로 해서 주요한 부분을 찍어줍니다. 일단은 눈, 눈썹 부분을 찍어 볼게요. 이쪽에 나타나는 공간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동해 주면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여기도 이동을 해야 되겠죠? 깜빡깜빡거리면서 변할 수 있게끔 표현이 됐네요. 이건 이제 미리 보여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눈 부분 중요하겠죠? 아, 콧등, 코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죠. 눈과 눈 사이 찍어보고, 예, 이것도 대략 맞았는데, 어느 정도 맞은 것 같고요. 콧구멍. 어, 예. 하나, 둘, 셋. 여기서 조금 틀리네요. 유사한 지역에 이렇게 갖다 대줘야 돼요. 아, 이런. 제가 점을 추가를 했군요. 이렇게 하면 점을 빼줄 수가 있습니다. 좌, 그러니까 오른쪽과 왼쪽, left와 라이트 부분이 before와 애프터 부분인데 어디서든 이렇게 출발을 할 수가 있군요. 이거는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고요. 여기서도 점 추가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네, 순서대로 비슷한 위치에 배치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사람에서도 사람이랑 이게 좀 안 맞네요, 밸런스가. 스페이스바는 포토샵이랑 비슷하게 밀어볼 수가 있군요. 어, 편리한데요. 시작. 제가 움직일 때마다 여기 변하는 게 보이네요. 맞춰주고 있는 게. 그 다음에 콧구멍의 위치죠. 콧구멍의 위치 잡아봤고, 여기도 콧구멍의 위치 여기서도 옮겨봤고, 그 다음 입 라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그림 크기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갑자기 같은 크기로 제가 작업을 했는데 가운데 부분이죠. 예, 미리 볼 수도 있습니다. 선명하게 잡아주려면 눈의 위치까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좀 안 맞게 나오네요. 하나, 둘, 셋, 넷. 이쪽에서도 스페이스바. 네. 이쪽, 어, 변하는 부분, 눈 부분을 잡아놨기 때문에 사람에서 고릴라로 변할 때 눈 부분이 거의 정확하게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은 아직 안 잡혀 있어갖고 자연스럽게 바뀌고 있고요. 그러면 또 이쪽도 해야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많이 점을 찍어 놓으면 실패할 확률이 많아요. 많이 점을 찍게 되면은 어, 일단 찍어보면 반응하죠. 어, 이 친구구나. 이건 이제 알아냈기 때문에 이 핀을 많이 찍어 놓고 하지 마시고, 자, 봐보자. 아, 어휴, 눈 부분이, 어, 코 부분도 좀 잡아줘야 되네요. 콧대 부분도 이쪽에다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쪽에서도 어, 지금 빼는 게 아닌데 움직이는 거. 어. 추가를 하거나 그 다음에 삭제를 하거나 아니면 이동하거나 이렇게 구분이 되네요. 됐고요. 바뀌는 것도 봐볼까요? 아, 기가 막힌 부분이죠. 얼굴 윤곽 부분까지만 좀 잘 잡아놔주면 좀 될 것 같습니다. 덩치가 좀 커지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휠을 조금 떨어뜨려 가지고요. 여기서와 여기서 어, 어, 그 다음에 볼의 라인 부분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스페이스바로 두드려보고, 어, 턱선 라인도 잠깐 정지, 추가하겠다. 아, 이게 일정 부분만 확대하는 부분이네요. 어, 하지만 휠로도 된다는 건 이미 확인해 봤기 때문에 예, 정확히 잡혔고요. 점을 추가하겠다. 어, 조금 축소를 해서 봐야 되겠는데. 됐습니다. 멀리서 놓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점을 찍었는데 점의 위치가 어, 눈에 가깝네요. 음, 왼쪽은 가만히 있는데 before는 애프터 부분을 손 봤죠. 어, 여기서도 비슷한 위치에 이런 프로그램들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귀가 약간 위로 올라갔네요. 이건 조금 위치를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동일해 보여야 될 것 같아서. 됐고요. 주요한 볼 라인을 왼쪽과 오른쪽의 그림을 봤을 때 형평성 있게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윤곽이 이제 바뀌는 모습이 지금 제가 이 찍은 부분이 여기네요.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됐고요. 찍은 부분 자꾸 이동하고 찍고, 이거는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겠네요. 우리 정수리 이쯤에 어, 거의 비슷하고, 이거는 이쯤으로 가야 되겠네요. 귀 이런 데가 맞지가 좀 않은데 미리 재생된 거 봐볼까요? 네, 거의 잡아주고 있죠. 근데 이게 이런 데가 좀 안 맞네요. 그죠? 이런 데를 좀 더 맞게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워터마크가 보이고 있네요. 워터마크가 점 찍어주고 반응했던 부분을 잡아주고, 여기가 안 맞는 것 같네요. 귀 부분이 이쪽은 그럼 조금 맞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잘라진 듯한 느낌이 드는데 여기 사이 점수가 이 워낙 털로 덮여있기 때문에 뭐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귀 부분에서 또 이쪽이 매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귀가 이 부분이 좀 안 맞죠? 네, 깨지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게 밸런스가 좀 안 맞아갖고 깨지는 것 같습니다. 어, 균열이 생겼네.
지목해서 지워보겠습니다. 지목해서 지우는 부분도 가능하죠. 예, 꼼꼼하게 작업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예, 몸은 자연스럽게 맞춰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깨, 어깨 이 부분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이 정도 있어요. 예, 자연스럽지 않는 부분은 어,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어, 어, 맞춰본 부분이 약간 좀 차이가 있네요. 근데 꼼꼼하게 작업하는 부분을 좀, 어, 그림과 맞추는 부분이 여러 번 손이 많이 가야 되는 부분 같은데, 제가 일부 부분만 좀 보여드려 봤습니다. 자, 이제 내보내는 부분은 무비 출력 눈에 띄게 보입니다. 전체 프레임. 사람이면 제일 좋아요. 사람. 사람 사진인데, 어, 남자가 여자, 어린아이가 얼굴 크기를 좀 동일하게 잡아주셔야 좋겠죠. 갑자기 커지는 느낌이 이상하니까. 어, 무비 출력 하면은 내보낼 수가 있고요. 전체 모두 됐고, 내보내는 파일 형식이 보이네요. 지아이에프로도 내보낼 수가 있네요. 플래시 무비로도 내보낼 수도 있고요. 음, 지아이에프로 한번 내보내 볼까요? 출력 위치를 정해주고, 저는 바탕에 정해봤고요. 워터마크가 들어가게 된다는데 어쩔 수, 어쩔 수 없습니다. 구매를 하던가. 확인. 렌더링 과정을 거치면서 자, 모프 효과가 들어가 있는 아, 내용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시간도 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부분은 집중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